한국 개인 투자자의 투자 패턴 변화 3부. 투자자에게 주는 시사점. 레버리지 ETF는 단기 트레이딩용으로 활용하고 장기 투자에 신중할 것. 시장 변동성을 고려해 손절 기준을 정해둘 필요가 있음. 한 종목에 집중 투자하기보다는 분산 투자 전략이 중요. 결론. 한국 투자자들의 투자 트렌드 변화와 전략적 대응. 긍정적 측면. 한국 개인 투자자의 글로벌 투자 영향력이 커지고 있음. 양자 컴퓨터, SMR, 반도체 등 미래 산업에 대한 투자 관심 증가. 국내 규제로 인해 접근이 어려운 레버리지 상품을 해외에서 적극 활용. 부정적 측면. 단기 급등 종목과 초고위험 레버리지 ETF에 집중 투자하며 변동성 리스크 증가. 양자 컴퓨터, SMR 등 성장 산업은 아직 실적이 부족해 장기적인 검토가 필요. 투자자 보호 장치가 부족하여 손실 위험이 커질 가능성. 투자 전략 제안. 1. 장기적인 기술 성장 가능성이 높은 기업의 분산 투자. 2. 레버리지 ETF는 단기 트레이딩용으로 활용하고 장기 투자로는 신중할 것. 3. 단기 급등 종목에 대한 추격 매수를 자제하고 조정 시 기회를 노릴 것. 4. 변동성이 클 경우 포트폴리오 rebalancing을 통해 위험을 관리할 것. 결론적으로 한국 개인 투자자들의 해외 투자 영향력이 커지고 있지만 단기 투기적 성격이 강해 리스크 관리가 필수적입니다. 장기 성장 가능성이 있는 산업에 대한 깊은 이해와 전략적인 접근이 필요합니다. 내용이 좋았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